이십일 번 문제 볼게요. 첫째 항이 사이고 공비가 삼이 등비수열이 있다. 일 항부터 n항, n항까지 합을 에스엔 부분합 구해야 되네. 그럼 에스엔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배에 알의 n승 마이너스 일 될 거니까 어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n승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어 얘가 되고 에이엔도 구해야 되네. 그럼 에이엔은 에이배에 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지수 통일을 위해서 얘를 n승으로 좀 뽑아내자. 그러면 삼분의 사에 삼의 n승 되겠지. 자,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합시다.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분의 에이엔분의 그 다음에 에스엔. 어, 개꿀 문제네. 자, 분모 분자를 그냥 삼의 n승으로 나누면 되겠죠. 어, 밑이 동등하니까. 그럼 분모 분자를 삼의 n승으로 나눠주면 분모는 삼분의 사 되고 분자는 이 마이너스 삼의 n승분의 이 되겠네. 삼의 n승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영으로 수렴할 거고, 그러면 n에 관한 문자가 없기 때문에 limit는 그냥 벗겨내고 결국에 얼마 되는 거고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는 거니까 음, 이분의 삼. 어, 얘가 어, 답이 되겠네요.